내가 추구하는 직주 근접, 그리고 교육 여건, 그리고 장기 발전 가능성, 그리고 가격 회복력이 어느 정도가 어디가 좋을까, 이거죠. 똑같이 한 20에서 한 30% 빠져 있거든요, 고점 대비. 그러면 어디가 가장 회복이 빠를까를 보면 동작구에 근접한 이 세 개 단지 중에서는 가장 나은 대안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서울 7억대 가성비 아파트 알아볼 건데요. 이 정도면 가성비에 해당하는 걸까요? 한번 부동산 R114 윤지해 수석연구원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볼 단지는 총 3곳인데요. 우선 관악구에 있는 관악현대와 홍제한양, 그리고 성북구에 있는 길음뉴타운, 동부센트레빌입니다. 이 세 곳이 전부 이제 가성비에 해당하는지 한번 여쭤볼 건데요. 연구원님, 이 관악현대가 이제 가성비가 있는 아파트일지 어떻게 보시나요?
뭐 바로 이제 단지명으로 들어오기 전에 <laughs> 예, 가성비에 해당이 되는지부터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서울 쪽 이제 평균적인 가격을 보게 되면 가구당 평균이 이제 저희 114 부동산 114 데이터 기준으로 한 13억 정도 합니다. 그러면 한 7억대 아파트 개념에서 물론 이제 평형이 좀 줄어드는 단점은 있긴 하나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가성비에 해당되는 건 맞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이제 평당가로 한번 보게 되면 평균적으로 한 4,300 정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가성비에 해당되는 기준은 그러면 어느 정도 기준점으로 삼아야 되냐? 제가 볼 때는 평당 한 3,000 이하에 해당되면 그래도 서울 내에서 가성비에 좀 해당되는 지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런 지역들이 이제 서울 쪽에서 보시면 대표적으로 구로구 쪽이 한 2,500 정도 되고요, 평균이. 강서구가 한 3,100 정도, 그리고 노원구가 2,500, 그리고 이제 나머지들은 이제 서대문구가 한 3,100, 그리고 은평구가 한 2,800, 그리고 중랑이 한 2,400. 평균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 안에서 결국은 찾아야 되겠죠. 동대문이 한 3,000 정도, 그리고 이제 3,000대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성북구가 한 2,700, 그리고 도봉구가 한 2,100, 예, 그리고 금천구가 2,200, 그리고 관악구가 2,600, 그리고 강북구가 2,200 정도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 서울에서도 실수요자가 좀 선호하는, 그래도 가격 접근성이 좀 좋은 곳들을 우리가 그 노도강 금관구라는 표현들을 하잖아요. 그런 이제 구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그 구 안에서 결국 우리가 이제 축소하고 축소하다 보면 가지고 있는 가용자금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질문 주실 그런 단지들 보시면 한 23평, 한 24평 정도 기준에서 한 6억, 한 5천에서 7억 정도잖아요.
이걸 평당가로 환원해서 보면 2,800에서 3,000 정도 사이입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인서울하는 개념에서 보면 가성비는 있는 곳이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나홀로 아파트 단지면 좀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우리가 보통 나홀로 아파트는 100세대 미만 혹은 50세대 미만 이렇게 혼자 단독으로 서 있는 거래가 잘 안 되는 그런 단지들은 사실은 더 싸긴 하죠. 문제는 그 안에 이제 주차장 혹은 커뮤니티 혹은 노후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은 이런 데를 우리가 뭐 6억, 7억 이러면 또 이게 가성비가 있는 거죠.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추출하는 부분들은 거기서도 500세대, 1000세대 이상을 따로 추출을 해서 그게 실제 가성비가 있다 없다에 대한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개별 단지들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제가 일단 본 곳이 관악 현대를 봤습니다.
네.
금액대가 한 6억 후반에서 이제 7억 초반 이렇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여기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한데요.
뭐 첫 번째로 보신 데가 관악 현대고요. 한 2100세대 정도 되는데, 우리가 이제 관악구의 전체적인 행정구역 범주를 보시면 동작구랑 이제 접해 있잖아요.
네.
근데 이 관악현대 특징은 사실상 동작구에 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입지를 한번 보시면 관악현대 아파트는 이미 그 주변으로 좀 신축 단지들이 좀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관악구라고 하면 사실은 2호선 라인, 봉천동 일대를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서울대 입구역 이 주변을 생각하시는데, 이 관악현대는 이제 노후도는 좀 높긴 한데 지금 보시면 관악현대는 한 34년 정도 돼서 아무래도 우리가 가성비를 찾다 보면 결국 연식에 대한 것들을 좀 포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직접 이제 현장에 가보시면 이제 언덕 고저가 좀 있는 특징들이 있고, 이제 주차 부분들이 좀 불편하고 커뮤니티도 좀 어렵죠. 30년 이상 됐으니까. 다만 이 7호선 숭실대 입구역 역세권에 있습니다. 도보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한 5분에서 한 7분 정도 걸리는 라인에 있고요. 그래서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실제로는 관악 현대지만 동작구 쪽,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상도동 일대에 접해 있고, 결국 흑석동 쪽을 지금 이 그 현충원 부지랑 이렇게 마주하고 있는 입지거든요. 그래서 입지적으로는 물론 이제 고저는 있긴 합니다만 한 두 정거장 정도면 서초 일대에 접근이 가능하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정도 입지에서 사실은 6억 원 후반에서 7억 원 사이에 한 20, 한 3평 정도 되는 입지라면 가성비 이슈에는 뭐 해당이 된다라고 평가하기에는 손색은 없어요. 다만 이제 실제 지금처럼 이제 대출이 좀 제한적으로 나오는 시기에는 이게 6억 원 이하냐 혹은 6억 원을 초과하냐에 따라서 이 실수요자 중심의 디딤돌 대출 같은 거에 이제 대상이 되냐 안 되냐의 차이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은 있으나 자금 여력이 그래도 꽤 한 2억 원에서 3억 원 정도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서울 입성을 위해서는 사실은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금액은 실제로는 고점 대비 한 20% 이상 떨어져 있으니까 최근에 대출 규제의 영향으로 인해서 좀 중저가 아파트들에 대한 집중도가 좀 높아지는 시기긴 해요. 왜 그러냐면 대출이 안 나오면 결국은 조금 저렴한 걸 찾는 수요들이 생기거든요. 그 관점에서 보면 주변이 또 상도동 일대 중심으로 쭉 내려와서 이렇게 보시면 재건축이 어느 정도 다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악현대 아파트도 이제 대단지공 앞으로 이제 재건축 여지가 있는 부분들이니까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시면 도심지 쪽에서의 출퇴근 이슈 중심으로 봤을 땐 괜찮은 입지 환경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예.
전고점 대비해서 한 20% 정도 떨어진 데는 적당하다고 보시나요?
일단 서울에 지금 25개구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전고점을 이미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면 길게 보시면 25개구 전체가 전고점 정도는 회복, 그러니까 온기가 좀 퍼질 여지가 있는데 작년 말에 이제 대출 규제를 하면서 그 온기가 퍼지던 게 일단 맥은 끊겨 있고요. 그게 이제 1분기 정도 지나면서 이게 이제 대출 규제가 좀 풀리는 부분, 금리가 좀 인하된 부분, 그리고 과거 고점을 회복한 지역들이 그게 굳건히 유지가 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온기가 퍼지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관점에서 보시게 되면 과거 고점 정도는 회복에 대한 가능성은 높다 평가를 하시고 이 아파트에 대한 진입 여부를 판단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만 7억 원 수준이다 보니까 서민 대출에 해당되는 디딤돌 대출에는 해당 사항이 없는 부분은 좀 아쉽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네, 그러면은 두 번째로 그 광화문 출퇴근에 조금 용이한 홍제 한양을 뽑아봤는데 여기는 초역세권이고 33년차 구축 아파트지만 뭐 길찾기를 해보면은 강남역이나 광화문까지 거의 한 3, 40분대로 갈 수가 있더라고요. 여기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아까 설명드린 관악현대보다 어떻게 보면 좀 언덕이 <laughs> 좀 높게 체감이 될 수도 있는, 결국은 이제 산 밑에 있다 보니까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좀 한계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세대 규모를 보면은 한 1000여 세대 정도 됩니다. 홍제 한양이. 그리고 요 가격대도 비슷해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한 6억 5천에서 7억 원 정도에 해당이 되니까, 다만 아까 설명드린 관악 현대 대비 3호선 라인이라는 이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산이 양 사이드에서 좀 가로막고 있는 형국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주차가 불편한 부분, 커뮤니티 문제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광화문 출퇴근 이런 것들을 중시하시는 분들한테는 홍제 한양 자체가 거주 관점에서는 좀 유리할 수 있긴 하나 가격에서의 회복력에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약할 수 있다 라는 특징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까지는 좀 감안을 하셔서 선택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성북구 볼 건데요.
예.
성북구가 길음 뉴타운 그 동부 센트레빌이랑 도남동의 한진 한신도 여기도 한 5억 원 후반에서 한 6억 초반? 이렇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부동산 R114 랩스로 보니까 성북구 거래 top3 안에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가성비로 어떨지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 가성비로 선정을 하셔서 가지고 와셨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는 다 비슷하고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평당 3천만 원 이하에 해당이 됩니다. 다만 특징은 7호선 라인이냐 3호선 라인이냐 이제 4호선 라인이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역과의 이제 접근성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데, 특이하게도 이제 가지고 오신 단지들이 다 언덕입니다. <laughs> 고저가 좀 높고, 상대적으로 이 길음 뉴타운 동부 센트레빌이 한 2003년 정도에 입주를 했으니까 노후도 면에서는 이쪽이 좀 더 유리하죠. 그럼 인체부터 봐야 되는 건 이 단지에 대한 형태, 그러니까 내가 거주할 때 편할 거냐, 이제 거주 관점이라면, 혹은 내가 출퇴근할 때 편할 거냐, 이제 외적인 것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세대 규모가 뭐 1400세대 가까이 되니까 지금까지 이제 살펴본 단지들이 다 1000세대 규모라는 규모 면에서도 비슷하고, 또 지형적으로 <laughs> 봤을 때 고저가 있는 부분들도 비슷하고, 노후도는 사실 길음 뉴타운이 조금 이 동부 센트레빌이 좀 더 2003년에 입주했으니까 연식 면에서는 좀 유리하긴 하나, 단지 이제 그것 때문에 연식이 무조건 좋다라는 관점에서 접근할 수는 없어요. 예. 그런 부분 고려하고, 가격적인 부분들 비슷하고, 역과의 접근성도 대부분 이제 비슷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매달 매년 이제 상담을 뭐 한 1000여 건 정도 진행합니다만, 결론을 내드릴 때 결론이 명확하게 나오는 게 있고요. 3개 단지 혹은 6, 7개 단지를 볼 때도 있는데, 그럴 때 각자의 취향에 따라서 바뀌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들이 좀 그런 경우입니다. 가성비 면에서는 3개 단지 모두 있으나 결국은 내가 선호하는 지역인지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예요. 특히 이제 교육 같은 것들, 자녀가 있다면 그런 관점에서 좀 볼 필요가 있고, 근데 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차가 좀 편했으면 좋겠어 이러잖아요. 그럼 연식을 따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길음 뉴타운 동부 센트레빌도 하나의 대안으로서 작동할 수 있고요. 4호선 라인에 있고 역까지 한 5분에서 10분 마찬가지로 이 정도 되니까 뭐 주변에 또 신축되고 이런 개발 호재들 이런 것들 고려하시면 뭐 대안으로서는 작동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예.
다 비슷하긴 한데 지금까지 봤던 세 개 중에서 일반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그냥 입지적인 가치로 혹은 그 투자적인 가치로 봤을 때 하나만 꼽아야 된다면은 어떤 게 제일 낫다고 생각하세요?
예, 뭐 아까 그 어느 정도 정답을 한번 설명드렸는데, 결국은 가격이 비슷하고 입지 여건 부분 혹은 노후도 이런 부분들, 세대 규모 이런 것들에서 일단 충족을 하게 되면 공통사항과 이제 차별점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그 차별점들이 지금 이 세 개 단지에서는 거주구역, 행정구역이 다르다라는 특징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선택하실 부분은 성북구냐 혹은 관악구냐. 관악구는 조금 애매한 동작구와 <laughs> 걸쳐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서대문구냐 사이에서 이제부터 신경 쓰셔야 되는 건 내가 추구하는 직주 근접, 그리고 교육 여건, 그리고 장기 발전 가능성, 그리고 가격 회복력이 어느 정도가 어디가 좋을까, 이거죠. 거주도 중요하지만 투자 관점도 충족을 하려면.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은 이런 경우 똑같이 한 20에서 한 30% 빠져 있거든요, 고점 대비. 그러면 어디가 가장 회복이 빠를까를 보면 동작구에 근접한 관악현대가 이 세 개 단지 중에서는 가장 나은 대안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제 항상 착각하시는 게 세 개 단지 안에서 하나를 선택했을 뿐이지 더 괜찮은 대체제, 이 7억 원대에 더 괜찮은 대체제를 찾았다면 그걸 중심으로 사실은 다시 봐야 되는 거죠. 아까 설명드린 관악현대와 새롭게 찾은 7억 원대의 그 대체제 부분을 비교했을 때 사실은 이게 또 바뀔 수 있습니다. 예. 서울에만도 이 100만 채가 넘는 아파트들이 있잖아요. 그 안에서 하나하나를 이제 본인들이 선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114 쪽에 이제 많은 의뢰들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선택이 좀 어려우실 때 선택을 해드린다 정도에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해주신 것처럼 개인적으로 어떤 아파트가 더 좋은지 이런 거 상담을 받으려면은 팀장님께 상담을 받을 수가 있나요?
이제 뭐 저희 팀에서 여러 가지 상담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 창구는 저희 홈페이지에 가시면 컨설팅 페이지가 있습니다. 리서치 페이지에 오시면 컨설팅 페이지 쪽에서 개인 대상의 이제 상담을 하는 코너가 있거든요. 이게 몇억 원짜리 거래를 하는 거다 보니까 사실은 그 몇십만 원을 아끼기 위해서 의사결정에서 좀 실수하시는 경우들은 좀 방지하시는 게 좋다.
네, 지금까지 서울 7억 원 가성비 아파트 알아봤는데요. 이 중에서 수석연구원님께서 어떤 게 낫다고 콕 집어주시니까 훨씬 더 판단하기가 편했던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R114 서비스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